안녕하세요. 가성비술꾼입니다. 오늘의 뚜따는 로얄 로크나가르 12년입니다. 로얄 로크나가르 12년은 스코틀랜드 하이랜드 지역에서 생산되는 SingleMalt 위스키로 전통적인 품격과 정제된 맛을 지닌 조용하고 우아한 위스키입니다. 빅토리아 여왕이 방문한 이후 로얄 칭호를 얻은 위스키로 유명하죠. 고급스러운 병 디자인과 함께 클래식한 품격이 느껴집니다. 자, 이제 병을 열어볼까요? 마개를 여는 소리, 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순간입니다. 바로 이 순간이 가장 두근대는 시간이에요. 바로 이 소리지요. 향을 맡아보면 스파이시한 몰트 향이 먼저 올라오고 뒤이어 드라이한 허브, cedarwood 같은 나무 향도 은은하게 퍼집니다. 맛은 생각보다 단단하고 정제된 스타일입니다. 셰리 cask는 아니지만 약간의 과일감도 느껴져요. 부드러운 입안의 질감과 함께 스파이스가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피니시는 짧은 편이지만 깔끔하고 인상적입니다. 입문자보다는 위스키의 균형을 중요시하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잔은 고요한 하이랜드를 닮은 로얄 로크나가르 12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